네, 안녕하십니까. GGR-RV center코리아 한 대표입니다. 겨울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많은 캠퍼분들이 봄은 항상 설레는 계절입니다. 더 많은 야외 활동도 하고 그거에 따른 필요한 뭐 캠핑 장비라든지 특히 이런 카라반이나 모터홈 같은 걸 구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오늘은 22년도 모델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역시 오늘도 펜트 모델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실 모델은요, 펜트 비앙코 액티브 515SD 모델입니다. 이 515SD 모델은 21년과 22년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22년식 리뷰를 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건 차량 가격 자체가 상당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모든 카라반 제조사들이 좀 많이 오름폭이 예년에 비해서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2022년 초반기 때에 요만큼이면 하반기 때는 요거보다 또 더 오를 거예요. 지금 뭐 많은 제조사들이 뭐 2차, 3차 계획해서 올리겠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어쨌든 카라반 구입 계획이 있으시면 하루라도 빨리 구입하시는 게 이익입니다. 네, 어쨌든 515 SD 모델의 제원을 한번 살펴보시죠. 비앙코 액티브 515 SD 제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장 7m 53cm, 전장은 끝에서 끝을 말합니다. 전폭 2m 32cm, 그리고 전고 높이는 2m 63. 뭐 여기에 에어컨 달고 뭐 하면은 대략적으로 뭐 2.9m 이상이 되죠. 약 3m가 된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515 SD는 싱글 엑셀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엑셀은 풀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2000km입니다. 냉장고는 133리터 양문 개방형 타워 냉장고를 사용하고 있고 도메틱 가스레인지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난방방식은 트루마 컴비4입니다. 본격적으로 515 SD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식과 2022년식은 거의 차이가 없어요. 딱 보시면 데칼의 차이도 거의 없고 알로이 휠이 블랙에서 실버로 교체된 거. 그래서 2021년 후반기부터는 다 실버로 나오기 시작해서 2022년도 또한 실버로 교체됐습니다. 측면부터 한번 살펴보시면 기존 21년도부터는 로고가 약간 심플한 디자인들을 적용한 걸 21년도의 기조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대형 서비스 도어가 있고 이쪽에 이제 침대 밑에 공간입니다. 도어가 이 정도 높이가 돼야 두꺼운 짐들, 에어 텐트 같은 그런 두꺼운 짐, 뭐 캄파 그런 텐트를 집어넣었다 뺐다 하시기가 용이하시죠. 21년도 모델과 22년도 모델을 비교해 드리면서 구입 요령을 항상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이 구입 요령 중에 애프터 옵션과 애프터 옵션이 불가능한 옵션들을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죠. 대표적인 게 뭐냐면 axle이에요. Axle. 저희 같은 경우는 항상 풀 업그레이드 해서 옵니다. 그래서 515 SD는 2000km예요. Axle 업그레이드는 애프터 옵션으로 불가능해요. 이거는 들어올 때부터 제조사에서 만들어서 와야 됩니다. 물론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뭐 axle 자체를 교체하면 되는데 사실상 비용이 어마어마하고 교체됐을 때 새시의 규격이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상 불가능하다. 풀인 것과 그렇지 않은 것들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궁금하시죠? 한마디로 이 차체를 견디는 힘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 무거운 짐을 넣거나 옵션을 추가했을 때 payload, 즉 이 차량의 무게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견딜 수 있는 허용축 하중이 늘어나 있는, 크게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차들 같은 경우엔 차가 무리가 덜 가겠죠. 그렇지만 업그레이드 되어 있지 않은 차들은 무리가 더 갑니다. 그래서 이러한 차이들이 발생을 합니다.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카라반은 한두 해 타실 게 아니기 때문에. 도어 같은 경우는 21년도에 이 도어 유리창 부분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래서 22년도에는 그대로 또 그 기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틀려진 게 이 등이에요. 등. 요거 하나 틀려졌어요. <laughs> 등이 위쪽도 켜지고 아래쪽도 켜집니다. 예, 그래서 요 부분이 좀 소소하게 변화를 줬습니다. 뭐 펜트 도어는 뭐 아시다시피 뭐 굉장히 두껍고 쓰레기통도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이런 부분이 뭐 사실은 크게 변화가 있지는 않아요. 그러면 저와 함께 전면을 한번 살펴보시죠. 비앙코 액티브 515 SD 모델의 전면에 위치했습니다. 515 SD 모델은 전면창을 가지고 있어요. 이 전면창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장점이죠. 왜냐하면 개방성을 많이 확보하겠다는 뜻이에요. 펜트는 대형 전면창이에요. 보시면 제 손이 이렇게 해도 이 정도의 사이즈의 전면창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를 살펴보시면 뭐 기본적으로 가스통 두 개가 적재가 가능한데, 가스통은 실질적으로 억지로 넣으시면 12.7kg까지는 들어가요. 근데 대부분은 10kg짜리를 사용하십니다. 왜냐면 너무 늦게 넣다 빼기가 힘들어. 보통 10kg짜리 두 개를 사용하시고, 기본적으로 아우트리거 수동 재키, 오수탱크, 고임목 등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 리뷰를 많이 보신 분들은 항상 말씀드리는 건 턱이 낮은 카라반이 좀 사용하시기가 편하다. 예, 그 부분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2021년도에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이 손잡이, 잠금 손잡이, 그 전 모델은 약간 좀 불편함이 있었는데 업그레이드 돼서 뭐 상당히 좀 좋아졌어요. 로고도 21년도의 기조를 그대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커플러, 어웨이 브레이크, 전기장치, 청제, 펜트 비앙코 액티브 515 SD 모델은 ATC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ATC 궁금하신 분들이 좀 있어서 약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ATC는 주행 안전장치입니다. 대표적인 스웨이 현상을 방지해주는 장치인데요. 일정한 한계를 넘으면 ATC가 달려있더라도 스웨이 현상을 잡아주기 힘듭니다. 그래서 언제나 안전운전이 항상 필요하시죠. 그러면 저와 함께 출입문 반대쪽을 한번 살펴보시죠. 비앙코 액티브 515 SD 모델의 출입문 반대쪽 측면에 왔습니다. 500급 카라반이기 때문에 전폭의 길이가 좀 다른 400급보다는 상당히 긴 편이죠. 궁금하신 거를 한번 긁어드리겠습니다. 앞쪽에 레이아웃상 앞쪽에 거실이 위치하기 때문에 그 밑에 보시면 이렇게 청수 탱크, 청수 주입구 너머에는 청수 탱크가 위치합니다. 이쪽에 콤비가 있어요. 토르마 콤비 4가 위치하고 있고요. 사용하시다 보면 여기 밑에 고드름 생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이거 혹시 막 고드름 생긴 정상입니까 하고 많은, 많은 부분 말씀하시는데 정상입니다. <laughs> 여기에 이 콤비 센서가 있어요. 이 센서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은데, 창문이 열잖아요. 그럼 센서가 작동을 시작하면서 콤비를 작동을 중지시켜요. 그 왜 그러냐면 이산화탄소가 넘어갈까 봐. 창문이 항상 닫혀 있어야지만 콤비가 작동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좀 부연 설명을 하나 더 드리자면은, 장시간 이 콤비 센서가 몇 개월씩 눌려 있다 보면은 얘가 오작동하는 경우 있어요. 그럴 때 한번 열었다 닫으시면은 다시 정상 작동합니다. 보통은 요 정도의 사이즈 창, 그러니까 높이가 낮고 폭이 좀 넓은 창들은 대부분은 모든 카라반들이 주방창이에요. 펜트도 역시 주방창에 위치합니다. 저희한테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신 분이 계세요. 병행으로 구입하는 게 맞나요? 정식으로 구입하는 게 맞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병행과 정식의 차이는 warranty의 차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차량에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스펙이 틀립니다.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스펙이 저희 같은 경우는 병행보다는 훨씬 더 높죠. 물론 가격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뭐 병행이 더 저렴한 거는 당연한 거고, 저렴한 만큼 옵션의 차이도 있다. 이쪽에 보시면 220 주입구, 한전을 220을 여기에 주입을 시키면 카라반 내부에 222 활성화되죠. 이쪽으로는 이게 복도창이에요. 515 SD 모델 자체가 침대 옆에 복도를 갖고 있고 독립 샤워부스와 화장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복도 부분이에요. 그리고 항상 설명드리지만 이렇게 뽀얗게 불투명 창이 있으면 거기는 화장실이고 그 밑에는 이렇게 카세트가 항상 위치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 카세트 보이시죠? 네, 그래서 카세트가 여기 이렇게 위치해요. 요거는 뭡니까? 이렇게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카라반은 화장실 구조가 세 가지 타입이라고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하나는 무엇이냐면 변기에 쓰는 물을 별도로 담지 않고 청수 탱크의 물을 같이 쓰는 타입. 두 번째는 변기에 쓰는 물을 별도로 담기는 하지만 바깥에 별도로의 주입구가 있는 타입과, 그리고 별도로 주입구가 이쪽에 없고 여기 안쪽에 주입구가 따로 같이 있는 경우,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타입이 크게 나눠요. 펜트의 독립 샤워 부스를 갖고 있는 모델들 대다수들이 이렇게 바깥에 화장실에서 쓰는 물을 별도로 담는 타입을 씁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편해요. 제가 볼 땐 이렇게 하는 게 뭐 제조사 측면에서는 할 일이 더 많겠죠. 사용자 입장에서 보면 훨씬 좋아요. 그러면 저와 함께 후면을 살펴보시죠. 후면을 살펴보러 왔습니다. 대부분이 후면이 아무것도 없으면 거의 대부분이 독립 샤워부스하고 화장실 들어있는 모델이에요. 이 모델 또한 여기에 독립 샤워부스와 화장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펜트의 장점을 크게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내구성입니다. 일반 타 카라반들에 비해서 내구성이 상당히 높아요. 두 번째는 이제 그 내구성 안에 가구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죠. 잘 짜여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수려한 외관이에요. 근데 이 외관을 만들 때에도 좀 타사 카라반들하고 좀 틀린 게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단조로운 면이 별로 없어요. 거기 적기적소에 맞는 디자인들을 다 적용시켰습니다. 요것도 보면은 펜트의 전형적인 이제 후면, 여러 남자분들이 굉장히 사랑하시죠. 밑에 카본의 무게를 쫙 깔아주고 브레이크 보조대동 등까지 전부 다 잘 다 세팅되어 있고, 거의 외관에 남성분들은 반하고 실내 여성분들이 반해서 구입하게 되는 카라반이기는 해요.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실내를 살펴보시죠. 비앙코 액티브 515 SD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21년도, 22년도 차이는 실질적으로 거의 없어요. 이 515 SD하고 비슷한 레이아웃, 거의 동일한 레이아웃인데 550 SD 모델이 이제 22년도에 이제 새로 출시됐죠. 물론 전장폭도 더 길어지고 테이블이 U자 테이블로 변경이 된 건 있어요. 그 차이거든요. 근데 가격이 차이가 좀 나요. 그래서 만약에 가족 구성원이 인원이 많지 않으시다면 저는 515 SD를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구성원이 좀 많다 그러면 이제 550 SD를 하시는 게 맞고, 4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사실상 충분한 뭐 사이즈죠. 그리고 무엇보다 전면창 개방성이 끝내줘요. 이쪽에 전면창 쫙 전면에 이렇게 개방감 좋게 딱 포함되어 있고, 저쪽 측면에도 다 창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500급 카라반에 독립 샤워부를 가지고 있는 모델이 흔치 않아요. 흔치 않은데 얘는 갖고 있다. 예, 그런 거 완전 큰 장점이죠. 자, 실내에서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 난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전기로 되는 필름 방식의 바닥 난방인데 이거는 사실상 애프터 옵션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는. 나중에 한국에 들어오셔서 바닥 난방을 추가하신다, 이 안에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고객님들 이 위에 이만한 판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가구 짜임이나 이런 게 안 맞죠. 그러니까 지저분해요. 그래서 대부분은 안 하세요. 잘 바닥 난방을. 바닥 난방을 전기 필름 방식을 옵션으로 기본적으로 채택하고 있고, 애프터로는 사실상 이렇게 깔끔하게는 불가능하다. 저희 펜트 한국 공식 수입원 GGRRV는 다른 펜트들보다 밝아요. 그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라이트 패키지를 적용하고 그 라이트 패키지들이 안에를 더 화사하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집처럼 더 편안하게 느끼실 수 있게끔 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애프터마켓으로 옵션을 뭐 추가하기가 애매하죠. 다른 것들은 이제 펜트사에서 할 수 있는 거의 풀 업그레이드를 다 해 오는 거기 때문에 뭐 상당히 좋고, 515 SD와 550 SD의 차이는 U자 테이블과 U자 테이블 아닌 거, 전장이 더 길어지고 적고, 물론 가격 차이가 있죠. 네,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주방을 한번 살펴보시죠. 펜트 비앙코 액티브 515 SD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뭐 여느 펜트와 동일합니다. 방충망 있고 암막 커튼 적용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3구 가스 레인지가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싱크 볼, 일체형 싱크 볼에 수전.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전 사용 시에 이 부분 주의하셔야 돼요. 이렇게 깨질 수 있는 거. 네, 그래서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고, 이런 가구들은 말할 게 없어요. 펜트는 이렇게 수위 게이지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 수납장인데 여러분들 요거 보시면 요거 궁금해서 문의들 많이 주시는데요. 이게 하나는 냉장고, 히터, 가스레인지, 예, 가스 밸브예요. <laughs> 그래서 저거 궁금하셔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가스 밸브다 아시면 되는데, 저거를 개별로 잠그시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바깥에서 가스통으로 하나로 다 잠그시기 때문에 거의 잘 안 써요. 그래서 저거는 어떤 거다 보통 이렇게 알고만 계시는 편입니다. 제가 전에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요런 양념 넣는 통들 이런 거 상당히 꼭 필요한 레이아웃들이 좀 속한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여기다 놓고 다니면 잘 안 넘어져요. 근데 저런 데다 막 놓고 다니면 잘 넘어집니다. 예. 펜트 상부장 수납이 10kg입니다. 근데 다른 카라반들은 5kg예요. 보통들이. 다른 카라반보다 훨씬 더 잘 짜여져 있죠. 이쪽 측면에 보시면 이제 TV 홀더가 위치합니다. TV를 이쪽에서도 보실 수 있고, 또 반대로 해서 이제 침실에서도 보실 수가 있죠. 주행 중에는 반드시 딱 TV 홀더는 명품 홀더예요. 그래서 독일 정품 명품 홀더인데 가격이 좀 나갑니다. 그래서 별도의 옵션으로 추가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가격이 비싼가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원가 자체가 비쌉니다. 그러면 또 반문하시는 게, 그러면 왜 비싼 거를 쓰나요? 저희가 다 해봤습니다. 떨어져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결론은 정품 브라켓을 쓴다. 많은 카라반 회사들이 거의 정품 브라켓을 씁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133리터 타워형 냉장고인데요. 도메틱 양문형 냉장고예요. 그래서 이쪽에서도 열리고 반대쪽에서도 이렇게 열립니다. 근데 이거를 왜 이렇게 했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실내에서 사용하실 때는 당연히 이쪽에 열어서 물건을 꺼내겠죠. 그런데 실외에서 문을 열고 꺼낼 때는 이쪽으로 열려야 편하죠. 이거는 펜트 모델은 전 모델이 다 적용을 합니다. 전 모델이 양문형 도어를 적용하는데 타사들은 그렇지 않아요. 일부 고급형 모델들만 적용을 시키고 나머지는 적용 또 안 시켜요. 근데 펜트는 확실히 전반적인 모델에 다 적용을 시켜요. 이런 거는 펜트가 확실히 잘합니다. 꼭 필요한 거는 확실하게 쓰는 거. 뭐 명품 카라반인 이유가 있죠. 그리고 이쪽엔 컴비 컨트롤러가 위치합니다. 컴비 궁금하신 분들 많으신데 컴비 컨트롤러 위에 요거 뭐냐고 말씀 많이 주시는데 이거 온도계예요. 여기가 이제 온도를 측정하는 아이입니다. 이제 침실을 살펴보시죠. 네, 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뭐 펜트 매트리스는 뭐 유명하죠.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이야, 싸싸싸. 아, 예, 역시 편합니다. 이 확실히 침실에 이쪽에 이제 개방감이 좋은 이제 사이드 이제 측면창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개방감이 좋아요. view가 쫙 누워서도, 예, 만약에 바다가 딱 있으면 누워서도 바다를 쫙 보실 수 있겠죠. 그런데 이 515 SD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요 침실 쪽과 독립 샤워부스 요 쪽인데요. 왜냐면은 이쪽 샤워부스로 진행하는 이 복도에도 창문을 딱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답답한 게 없지. 도대체 창문이 몇 개야. 네, 그래서 굉장히 이쪽에도 확 트인 개방감을 확 선사해 줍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이쪽도 너무 좀 답답하지 않고 야외에 나왔을 때 자연을 실컷 즐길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잘 되어 있는 편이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침실과 거실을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게 자바라 커튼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실내에서 이 자바라 커튼 쳐놓으면 아늑합니다. 이쪽에 이제 수납장이 위치합니다. 한마디로 농이죠, 농. 남는 공간 하나를 예사로 쓰지 않았어요. 제가 말씀드린 이제 복도창인데, 저는 여기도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여기 밑에 이제 조그만 수납을 딱 하실 수 있게 쫙 만들어 놨어요. 이 선반들을 짜서 넣어놓고, 배려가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이런 부분들이 펜트의 큰 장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난방 시스템들이 사방 벽체에서도 나오고 하부의 난방 토출구에서도 나오긴 하는데, 이런 틈 같은 데 있죠? 여기서도 이렇게 나와요. 당연히 위풍이 느껴질 만한 곳에서 여러분들이 위풍을 느끼지 않게끔 난방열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화장실을 한번 살펴볼게요. 도어가 상당히 두꺼워졌어요. 이 판 이거 보세요. 이 통판 이게 너무 두꺼워지고, 화장실에 살펴보면 대포드 변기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고, 여기에 화장실 수납장, 예, 장들이 뭐 당연히 잘 돼 있죠. 제가 이제 펜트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 조명 위치가 너무 환상적이에요. 이렇게 안에서도 되고 바깥에서도 되고, 예, 이런 부분들 세면대에 별도로 잘 꺼내져 있죠. 독립 샤워부스 한번 살펴보면 요게 열릴 때는 문을 들어요. 그리고 닫힐 때는 밑에를 낮춥니다. 낮춰가지고 탁 닫히게. 안쪽 실내 내부를 살펴보시면 21년도하고 조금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요게 텐텐자 <laughs> 샤워부스에 적용되는 샤워 키트를 그대로 적용시켰어요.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러워진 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1년도와 22년도 차이는 요거 샤워부스는 요게 크게 차이 있고 나머지는 크게 차이 없습니다. 제가 이제 뭐 90kg에 180cm잖아요. 충분합니다. 샤워하는데 불편함이 없어요. 예. 펜트 샤워부스는 나무랄 데는 없어요. 지금까지 펜트 비앙코 액티브 515 SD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515 SD 모델을 고민하시면서 550 SD 모델을 같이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냥 간단합니다. 515 SD와 550 SD의 차이는 일단 전장 길이, U자 테이블이 550 SD고 11자 테이블이 515 SD예요. 515 SD와 550 SD의 차이는 U자 테이블이냐 11자 테이블이냐 요거의 차이고, 두 번째는 전장 길이가 기냐 짧냐, 예, 요 차이입니다. 물론 가격 차이가 있죠. 그냥 명확하게 구분지면 4인 가족이시다면은 사실은 515 SD 하시는 게 무조건 이익이시고, 4인 가족 이상이시다 그러면 550 SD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제가 요렇게 정리를 그냥 아예 해드릴게요. 선택하실 때 너무 고민 가지실 필요 없어요. 515 SD하고 550 SD는 너무 똑같은 모델이라서 전장 길이만 차이가 난 겁니다. 길이가 차이 나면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발생했다는 거, 그거의 차이다. 지금까지 GGR-RV center코리아 한 대표였고요. 카라반 구입에 관련된 문의 있으시잖아요. 카페 주소 보이시죠? 이쪽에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방문 예약 상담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선 최대한 안 겹치게 해드리려고 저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요. 카페에 방문 예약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스케줄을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GGR-RV center코리아 한 대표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하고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